여러분 모두 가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중피모를 오랜만에 할 텐데, 와 진짜 백삼십이 반페르시, 백삼십이 우레이가 보이죠? 이제 열 개 모으면은 이제 여기서 랜덤으로 뽑을 수 있는 팩을 주는 것 같습니다. 백삼십이 우레이, 와 이억이네요. 이억대고, 그리고 반페르시 선수를 보면은 이제 이것도 이억대, 이억대 반페르시, 이억대 우레이 선수고요. 음, 여기서 랜덤으로 뽑을 수 있구나. 어, 다섯 개를 뽑았고요. 이제 이거 다섯 개만 더 모으면은 이제 여기서 랜덤으로 하나 뽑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것도 이제 하루에 한 개씩, 하루에 한 번씩 뽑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야, 근데 우레이 선수가 역시 중피모답게 되게 비싸고 되게 화려하게 나왔죠? 이제 그 옆을 보면은 이제 여기서 스킬 게임 하고 그러면은 이제 얻을 수 있습니다. 와, 굴리트야 이거? 굴리트? 백사십구, 칠진. 레이카르트 보이고, 어, 슈바인슈타이거, 체은가? 체흐? 호베르트 카를로스, 제주스, 말디니, 얘는 칸토나인가? 마네하고 다 보이죠? 이제 이걸로 만개를 쓰면은 이제 얻을 수가 있구나. 그리고 이 토큰 이거 천 개가 있어야 이제 호카를 바꿀 수가 있고, 아니면은 이제 만 에프브이 쓰면은 이제 호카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역시 중피모는 과금 유도부터가 다르죠. 대충 이런 식으로 이벤트가 나왔습니다. 아, 근데 우레이는 되게 놀랍네요 진짜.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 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레이가 있을까? 중국 선수들도 보이고요. 우레이는 안 보이네? 여기도 우레이 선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.
이야, 이게 약간 한국으로 따지면 한국 전설이잖아요. 와, 잠깐, 시카? 이게 얼마야? 구억, 육십구억, 사백육십구억이네요. 와, 이게 약간 한국으로 따지면 한국 전설 같은 느낌이겠죠, 아무래도? 우레이 한번 보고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나오겠죠? 왜 없어? 뭐지? 응? 왜 안 쳐져? 다시 할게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